신주쿠 산초메에서 점심 먹고 그리고 뽑기 다시 꼭 뽑아야 될 게 있어서 뽑기 하러 갑니다. 비가 많이 와서 비를 맞으면서 걷고 있어요. 가성비 패밀리 레스토랑 가스토에 가려고 합니다. 신주쿠 마루이 아넥스 육 층에 있는 뽑기 센터를 갑니다. 바로 이 치과 유니체어. 개당 비싸, 팔백 원으로 비싸긴 한데 그래도 할만합니다. 어, 이거다. 이거. 오! 다른 거야. 이거다, 이거. 오! 다 뽑았어. 세 번 만에 바로 완성. 하라주쿠 다케시타 스트릿에 도착. 스투시 한번 들려서 살만한 거 있는지 보겠습니다. 커피 수혈하러 카페에 왔습니다. 시나몬 도넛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에서 천오십 엔. 좀 작은 편이긴 해요. 저녁은 여기 상등카레에서 먹을 겁니다. 메뉴랑 가격. 저는 에비카츠 포함해서 시켰습니다. 엄청 그릇 자체가 커요. 뭔가 이 시부야 스크램블을 안 오면 도쿄를 안 온 느낌?
어제 갤럭시 신제품 공개했는데 도쿄 시부야에서 바로 만날 수 있었어. 무료로 사진도 찍었답니다. 여기 도쿄 푸드쇼라고 시부야역 밑에 있는 어, 식품관인데 지금 시간은 저녁 여덟 시 정도고 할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대부분 합니다. 그래서 야식 사가는 거 추천드려요. 오늘의 야식 아주 폭식입니다. 숙소 들렸다가 나와서 이제 아사쿠사 밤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 스카이트리가 매우 예쁘네요. 아사쿠사 카미나리몬. 저녁에도 이렇게 불을 다 켜놔서 엄청 예쁩니다. 저녁에 여기 센소지는 오미쿠지만 열려있고 다른 건 다 닫혀 있습니다. 그래도 운세 한번 뽑아보고 갈 수는 있겠습니다. 오늘의 첫 일정은 스카이트리 근처에 있는 빵메종 가서 소금빵이랑 메론빵 같은 것 좀 사고 스카이트리까지는 걸어서 십오 분이라 걸어갈 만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긴자에서 소금빵으로 유명한 빵메종입니다. 소금빵이 백십 엔, 메론 소금빵 백칠십 엔, 앙버터 이백이십 엔. 何日ぐらい保管?
に、さんにち。
に、さんあ、塩パンと塩メロンパン。
はい。メロンパン。
以上です。 아직 많이 따뜻해요. 윤기가.
음. 여기가 오늘의 점심 쿠시야 모노가타리입니다. 점심도 꽤 비싼 금액이기 때문에 저녁은 훨씬 비싸거든요. 무조건 점심에 오세요. 지금은 한국 페어 중이네. 오차스케도 있고 이게 튀김옷 직접 가져다가서 만든 이용 방법은 우선 이렇게 묻혀주고 빵가루를 묻혀줍니다. 그리고 투하 한 서른네 다섯 꼬치 정도 먹었고 이제 디저트 드링크바까지 해서 이천이백오십 원 나왔는데 어, 옛날보다 가격은 좀 올랐어도 런치에 너무 잘 먹은 것 같아요. 저녁은 밖에서 안 먹고 그냥 마트에서 도시락 사가기로 했습니다. 이제 도쿄타워 야경을 보러 갑니다. 도쿄타워를 조금 멀리서 보면 이렇게 예쁩니다. 에스엔에스 핫플. 밤 열두 시라 사람이 없어서 왔어요. 불 꺼지기 전에 빠르게. 숙소로 돌아가는데 늦게까지 하는 이 츠케멘 집이 있어서 츠케멘을 다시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매운맛이 있기 때문에. 저기 한국어 메뉴도 있고 자판기로 뽑긴 하는데 파스모나 카드 다 됩니다. 카라 미소라고 매운 츠케 미소로 시켰고요. 이건 이백 엔짜리 야채, 만두, 반숙란.
확실히 도쿄역에서 먹었던 츠케멘보다는 훨씬 맛있고 가격도 괜찮은데 어, 개인적으로 미소, 시오, 쇼유 라멘들이 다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역시 돈코츠가 최고입니다. 다시 숙소 도착. 오늘 하루 끝. 한 점심쯤에 일어났고 점심으로는 텐동을 먹으러 갑니다. 먹으러 가기 전에 돈이 없어서 돈을 <laughs> 추가로 인출했습니다. 텐동은 텐동 프랜차이즈인 텐동 텐야에서 먹습니다. 가격은 비싸지 않아요. 메뉴 참고하세요. 튀김만 따로 추가할 수도 있어요. 이게 오에도 텐동 세트고요. 고구마는 추가 주문했습니다. 아사쿠사에 있는 여기 다이코쿠 드러그가 돈키호테보다 의약품이 훨씬 저렴해요. 돈키호테 면세 가격이 여기는 면세 전 가격 수준입니다. 이제 오다이바를 가는데 유리카모메 선을 꼭 타야 합니다. 그래서 오다이바 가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아, 오다이바에 왔는데 어, 레인보우 브릿지 불 켜지기 전까지 다이바시티에서 좀 구경 좀 하다가 가려고 합니다. 추억의 브랜드 <laughs> 홀리스터에서 티셔츠 하나 샀습니다. 어, 할인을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간식으로 긴다코에서 타코야끼 하나 먹고 가야겠어요. 치즈 멘타이코, 이게 네기. 츠키시마 몬자야끼 거리 가서 몬자야끼 먹으려 했는데 좀 귀찮기도 하고 어쨌든 숙소를 들어가야 돼서 뭐 일단 숙소를 가보고 몬자야끼를 먹는다면 아사쿠사 쪽에서 먹을 것 같아요. 음식점 가기 귀찮아서 고등어 초밥이랑 연어 초밥 앞에서 샀어요. 둘이에서 한 천엔 정도? 네이버페이 일본 삼 대 편의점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한 사만 원어치 구입했는데 이만 원만 냈습니다. 거의 캐리어 삼십 킬로그램 정도를 딱 맞추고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아울러.